존경하는 가평군민 여러분, 풍요로운 한가위를 맞아 모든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올해 우리 군은 예상치 못한 큰 비와 수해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국민 여러분께서 서로 손을 잡고 이웃을 보듬으며 회복해 나가는 모습을 보며 가평의 저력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국민 한 분 한 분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더 안전하고 든든한 가평을 만드는 것이 저와 가평군의 책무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이번 추석만큼은 고향의 정과 가족의 사랑 속에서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보름달의 밝은 기운이 여러분의 앞날에도 가득 비추기를 기원합니다. 즐겁고 안전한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